안녕하세요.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 플래너입니다. 오늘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빨리 찍고 싶었던 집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경기도 이천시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전원주택지로 선호하시는 곳, 여기는 백사면에 나와 있고요. 주변이 사실 대부분 목조주택으로 많이 지어져 있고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져 있는 집이 별로 없어서 철근 콘크리트를 꼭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 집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총 열여섯 세대로 이루어질 현장인데 벌써 오픈하자마자 여섯 세대가 분양이 되었습니다. 시세 대비 가격이 정말 잘 나왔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집이 예뻐요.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으로 지어진 집이고요. 여기는 대지가 굉장히 높습니다. 백육십오 평에 이제 도로 지분 이십삼 평을 포함해서 백육십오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사십칠 평부터 오십 평까지 이제 세 가지 타입으로 나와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타입은 이제 층고가 높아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타입입니다. 가격은 육억 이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고요. 어, 여기 이 층 층고가 삼 미터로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만약에 어, 나 굳이 삼 미터로 그렇게 높지 않아도 돼 하시는 분들은 오억 구천부터 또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여기 근처에 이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데 마트는 도보로 이용이 가능해요. 도보로 한 십 분이면 마트도 가실 수 있고요. 여기 주변이 산책하기 정말 좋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이 주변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경우는 약 일 점 육 킬로미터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있기 때문에 어, 차량을 이용해 주셔야 되는, 되긴 하지만 중학교 같은 경우는 그래도 걸어서 십여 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중학생 자녀를 두신 분들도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 시내까지는 자차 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한 자차 한 삼 분 정도면 대형 하나로마트도 이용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반 시설도 꽤 괜찮습니다. 공용 엘피지를 사용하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공용 정화조를 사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전원주택에 살고 싶은 그런 로망과 그러면서도 도심과 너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실거주하기 굉장히 좋은 이곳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홈생홈사.
네, 지금 저는 단지의 도로 나와 있는데요. 단지의 도로폭은 육 미터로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양방향 통행하기 수월하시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제 어, 오르막이 조금 있는데 그렇게 심한 경사도는 아니기 때문에 차량 운행하실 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단차가 있기 때문에 앞에 집이 지어져도 그렇게 막힘은 크게 없는 것이 장점이기도 하네요. 여기는 이제 총 열여섯 세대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외관을 살펴보시면은 이제 저기 보이시는 저 집 외관하고는 조금 달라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여기 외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야가 높은 층이 아니기 때문에 좀 평평하잖아요. 여기는 좀 더 이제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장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주차 두 대 이제 지상 주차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어, 나는 눈빛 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태양광 같은 거 여기다가 설치하셔서 렉산처럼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잔디마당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잔디마당이 어, 꽤 넓어요. 꽤 넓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디딤석이 있기 때문에 눈비 오시는 날에도 편안하게 오가실 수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잔디마당이 꽤 넓어서 이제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도 아니면 아이가 많으신 분들도 이 공간 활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 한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 view가 너무 좋은데 여기가 바로 이제 어, 원적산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원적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또 봄이면 여기 주변이 이제 산수유 축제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운 동네라는 것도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외관 한번 살펴보고 가실게요. 어, 여러분들이 가장 요즘 많이 좋아하시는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는 외관이고요. 보시면은 이제 층고가 조금 높게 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이렇게 박공지붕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해 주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 바닥에 이제 석재 데크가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예쁜 테이블 두시고 커피 한잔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당이 이쪽이 이제 전부가 아니라 보시면 이제 좌측편에 약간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쪽에도 이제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 뒤쪽에 이렇게 자갈이 깔린 곳은 보시다시피 크기가 제법 널찍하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다가 창고 같은 거 갖다 놓으시고 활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실로 들어왔고요. 전실의 우측에는 이제 키 큰 신발장 네 칸 마련되어 있는데 하나에는 이제 전신경이 붙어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옷 매무새 이제 체크하시기도 좋고요. 밑에 띄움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데일리 슈즈 쏙 넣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미스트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오셔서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시자마자 이제 우측에는 방이 있는데요. 제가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예뻐요, 여러분. 디자인이 정말 예쁘다. 여성분들 딱 보시면 허, 이 집 너무 예쁘다 라는 생각 분명히 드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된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넓어 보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창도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거실에서 바라보는 바깥 풍경도 굉장히 아름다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트 월 공간은 템바보드 포인트를 줬고요. 이제 천장에는 실링 팬도 마련되어 있는데 거실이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살짝 뒤로 오시면 이런 히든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뭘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나요?
<laughs> 아, 그러네요. 컴퓨터 놓고 작업하는 공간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 취미 공간으로 사용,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주방의 연장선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도 이렇게 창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있는 주방 한번 보실게요. 아, 주방 컬러 제가 좋아하는 우드톤에다가 아이보리 컬러의 이제 상부장이 조화롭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성분들 정말 이런 컬러의 주방 딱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식탁은 육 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큰 식탁을 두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동선은 육 인용 식탁이 딱 적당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어, 위에 있는 주방 등도 굉장히 감각적이네요. 네모 플러스 네모. <laughs> 네모가 두 개예요. 밥솥자리, 그리고 오븐 렌지, 그리고 싱크볼, 환기창 크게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삼 구 쿡탑 마련되어 있는데 삼 구 쿡탑은 인덕션으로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양문 개폐형 냉장고 한 대 자리 마련되어 있는데, 그럼 어, 김치 냉장고 어디다 둘까 싶으시잖아요. 다용도실 문을 열면 다용도실 크기가 꽤 넉넉하게 괜찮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워시타워 두시고 그리고 서브 냉장고 충분히 둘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문을 열고 바깥으로 나가면 아까 뒷마당에 있었던 그 자갈밭 기억나시죠? 그 공간으로 입구 가능한, 가능합니다. 그럼 제가 다음 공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쭉 이제 들어오시면 이제 중문 옆으로 들어오시죠. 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오면 여기 안방 공간이에요. 안방 사이즈도 아, 꽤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침대 헤드 공간에 이렇게 우드 포인트를 줘서 이제 예쁜 침대 하나만 딱 갖다 놓으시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남은 공간에는 뭐 화장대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간 사이즈 어느 정도 넉넉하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살짝 라운드 처리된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드레스룸이 따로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이제 시스템장이 모두 마련되어 있는데요. 아, 이 시스템장을 제가 아까 자세히 못 봤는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화장대 공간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네요. 굳이 안쪽에다 화장대 안 두시고 여기다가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하고 어느 정도 이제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서랍장 같은 거 두셔서 더 많은 옷가지들 넣어놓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방답게 안방 욕실 마련되어 있는데요. 안방 욕실에는 이렇게 욕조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반신욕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기, 코너 선반장까지 모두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샤워하시고 난 뒤에 이 거실, 이 욕실을 이제 빠르게 건조시키는 데도 도움을 줄 것 같아요. 거울이 달린 수납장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마지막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계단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 공간은 보통 여기 뭐가 있나요? 계단 및 창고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게스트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변기가 있는 공간이 조금 잘못돼 가지고 변기를 이렇게 다시 앞쪽으로 바꿔주신다고 해요. 만약에 어, 나는 좀 서브적인 이제 난 좀 이제 짐을 넣어놓을 공간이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없애드릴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세요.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저렇게 픽스창과 환기창 있기 때문에 환기시키기도 좋고 채광도 좀 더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이제 핸드레일, 핸드레일이 있어서 올라오실 때 잡고 올라오실 수 있어요. 어, 이 층에는 거실 하나, 방이 두 개, 그리고 테라스가 있는 구조인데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거실 공간이 굉장히 크진 않지만 그래도 아담하게 이제 활용도 있게 사-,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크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무려 삼 미터나 되거든요. 이렇게 층고를 높였을 경우에는 삼천만 원이 추가됩니다. 지금 제가 이 집이 육억 이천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이거는 층고를 높였을 때 가격이고, 만약에 층고가 나 굳이 이렇게 삼 미터까지 되는 층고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억 구천으로도 가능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이번에는 화이트로 된 템바보드 포인트가 되어 있네요. 여기, 어, 저라면 음, 굳이 이 층도 티비 두고 이렇게 사용하지 않고 이제 가족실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테라스가 있어요. 거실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 공간이 꽤 큼지막하네요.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쪽 편에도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테라스 공간 꽤 넓어서 봄이나 가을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굉장히 활용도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좋은 테이블 하나 두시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이 원적산을 바라보면서 즐거운 힐링이 되는 시간을 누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아직 겨울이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한 봄은 아닌데 지금 또 이렇게 view가 좋은데 이제 봄과 여름, 가을엔 얼마나 예쁠까 기대가 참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다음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제가 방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방도 확실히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개방감이 굉장히 훌륭하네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겸 이제 수납장 겸 화장대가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화장품 올려놓으시고 거울 하나 두시고 화장품, 화장대 겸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창이 양쪽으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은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각 방에 보일러 주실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방에 가기 전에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층에 있는 욕실에는 욕조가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샤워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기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불투명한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해 주셨고 물튀김 방지에 도움을 주고요. 이 층 욕실에도 환기창이 있어서 빠르게 환기시키고 곰팡이 제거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거울이 달린 수납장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방이에요. 어, 이 방도 네모 반듯한 방이고요. 각방에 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따로 에어컨 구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에도 창이 있는데 반대편에는 이제 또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이 방은 저쪽 방보다 좀 작지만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자녀 두 분이 굳이 크게 싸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테라스가 더 좋은 사람과 방이 더 넓은 게 좋은 사람. 굉장히 막 넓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 폭이면 충분히 활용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바람도 잠깐 쐴 수 있고 예쁜 테이블과 의자 두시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지금 이천 백삼 면의 전원주택이 꽤 많이 있는데요. 대부분은 이 철근 콘크리트로 짓지 않고 목조 주택으로 지은 곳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이렇게 철근 콘크리트 찾으시는 분들, 그렇지만 가격대는 좀 저렴했으면 좋겠는 분들, 자연 경관을 잘 느끼고 싶지만 시내와 너무 멀지 않은 곳에서 자리 잡고 싶으신 분들, 이 집 유심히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우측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에도 빠르게 전원주택 소식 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